부동산 3법부터 좀 어떤 의미인지 어떤 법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법이 어떤 법입니까?
부동산 3법을 지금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그 주택임대차보호법, 종합부동산세법을 얘기하는데요.
네. 네.
정부가 작년에 이 법을 개정하면서 기존에 있던 제도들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네네. 먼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짧게 어떤 법입니까?
네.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일단은 정부가 2017년도에 민간 임대주택을 많이 공급을 하고 임대사업자를 양성화하겠다는 취지로 단기 민간 임대주택, 그건 4년짜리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8년짜리 단기 민간 임대주택 이런 제도를 만들고 임대인들은 그 임대 기간 동안에 임차보증 임대료의 인상을 5% 내로 제한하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임대사업을 하면 나중에 종합부동산세라든가 양도세, 그다음 법인세에 특혜를 주는 그런 제도가 2017년도에 생겼는데 요 그 제도가 작년 8월 18일 국회에서 개정이 되면서 그렇게 이제 국민들한테 임대사업을 하면 어떤 혜택을 주겠다라고 분명히 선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걸 가지고 뭐 아파트에 투기를 하고 뭐 혜택이 특혜다라고 이런 여론이 생기자 그런 제도들을 없애버린 거죠.
네. 음. 음. 네. 음. 네네. 음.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 4년 동안 단기 임대주택은 아예 제도를 없애버리고요.
아. 네.
예, 그 다음에 8년짜리에서는 아파트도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기간이 만료되면 자동 말소를 하고, 그렇게 되면은 그 세제 혜택이 없어져 버리거든요.
음. 네. 조 변호사님, 그렇다면 이제 정부에서도 처음에 이 법이 시행될 때는 상당히 긍정적인 면을 봐서, 아, 임대주택 좀 많이 짓고 해서 서민들이 집을 구하는데 좀 편리하게 해달라, 쉽게 해달라, 그리고 임대료도 많이 올리지 말게 해라, 이렇게 취지가 있었잖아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것을 갖다가 없애게 되는 그런 부작용이 있었던 겁니까?
부작용이 지금 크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금 임대인들이, 그러니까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 항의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정부가 들어오면서 사람들한테 집을 사지 않더라도 싼 가격에 임대주택을 공공으로 공급할 수도 있지만 그게 충분하지 않으니까 민간 임대사업자를 양성화해서 거기서 이제 임대료를 많이 높이지 않는 대신 혜택을 주고 많이 임대사업을 이제 양성화함으로써 그 이제 저소득층들이 그렇게 살게 하고 대신에 이제 임대사업자는 혜택을 보는 거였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종합부동산세라든가 다른 이제 그 양도세라든가 이런 게 이제 엄청 증가를 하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임대사업자로 가게 됐죠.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기대하고 갔는데 한 2, 3년 지나서 그 4년도 지나기 전에 아예 그 제도를 폐지하겠다고 나오니 그러면 그걸 믿고 따라갔던 사람들은 그 정부에서는 하라고 해서 했는데, 근데 시간이 다 지나기 전에도 뭐 이게 투기로 이용된다, 특혜가 많다라는 여론이 되자 어떠한 그러한 보완책 없이 바로 입법을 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뢰 이익을 해하게 됐다는 것이죠.
음. 음. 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 정부에서도 바꿔야 된 이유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를 갖다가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서 양도소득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를 피해 가니까, 근데 요거는 정부가 얘기했던 부분인데 이거를 예상을 못했는지 예상함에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부의 정책을 믿고서 했던 사람들은 그게 갑자기 제도가 없어짐으로써 불이익을 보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네. 음. 아. 네.
근데 그 불이익을 받는 게 아무리 공공적인 목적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입는 피해에 대한 어떤 보상이나 경과 규정이나 이런 게 전혀 없이 그 정부가 임의대로 법을 만들어서 해버리는 바람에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입게 된 것이죠.
네. 음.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입법이라고 하는 자체가 어떤 그런 모든 불이익이라든가 이익 균형을 해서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법을 만들 때 그러한 논의 없이 그냥 부동산 가격 안정의 목적을 두고 빨리 제정이 됨으로써 이 문제들이 요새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 음. 네. 어. 그건 사실 이 민간 임대주택을 또 지금 운영하는 분들이야 숫자가 뭐 이제 뭐 우리 국민 전체로 보면은 아주 큰 숫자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그분들한테 피해가 없도록 좀 경과 규정을 뒀었어야 된다.
네. 네, 경계 규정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 임대라고 하는, 민간 임대를 하는 것도 아파트도 있지만 다가구, 다세대, 뭐 작은 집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생계형 임대 사업자도 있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근로기간이 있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 자기 자산으로 임대 사업을 시작해서 자기 노후 자금을 준비하려고 했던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갑자기 된소리를 맞게 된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민간 임대주택을 시행하면서 이런 또 임대주택 사업자들이 가져가는 또 부당한 이익이 있었다면 저도 그것을 또 해제하고 또 환수하기 위해서는 좀 몇 년의 경과 규정을 뒀더라면 좀 더 이해가 됐을 텐데 법을 갑자기 바꾸니까 또 바로 시행을 하니까 또 문제가 생겼다 이런 말씀 주셨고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까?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위헌 문제로 제기되는 것은 이제 그때 그 임차 기간을 갖다가 법적으로 2년 했던 거를 이제 4년으로 바꾸는 부분이 있었고, 그걸 이제 계약갱신 요구권이라고 하는데 이걸 바꾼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임대료를 이제 20분의 1, 5% 이상 올리지 못하라는 규정, 이거는 뭐 원래 있기도 했었지만요.
네, 네, 음, 네, 네, 음,
또 하나는 또 뭐가 있었냐면은 이 부칙에 이러한 그 조항들이, 이렇게 새롭게 변하는 조항들이 기존의 계약에도 적용이 됨으로써 소급하여 또 그런 계약의 자유라든가 재산권을 침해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자세히 뭐 규정을 만들었더라면 위헌 문제를 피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임대차 보호법과 관련해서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좀 더 유리해졌다.
네.
그동안 좀 기울어져 있었던 임대인에게, 집주인에게만 유리했던 법이 그래도 임차인에게 좀 더 좋은 그런 제도로 바뀌었다. 이런 의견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근데 그 임차인은 지금 당장 살고 있는 임차인은 이득을 보지만 이렇게 제도가 바뀜으로써 새로 임차 계약을 체결하는 사람들은 이번에 최근에 그 뭐 전세금이든 월세가 많이 올라갔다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차피 지금 2년 동안 임차 기간을 보장했던 부분이 제 기억으로는 1990년 초반이었기 때문에 이게 30년 동안 이제 그 임대차 거래 관행에서는 2년이다라는 게 보장이 돼 있어서 대부분 저희가 임차인들이 임대인도 마찬가지지만 2년이라는 거를 예정을 하고 그걸 운용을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예, 근데 이제 갑자기 4년이 되는 바람에 그러면 이걸 준비하지 못하는 그것도 임대인도 마찬가지고 임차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익을 보는 사람이 있으면 이익을 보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모든 임차인이 다 이익을 보는 건 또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아,
그리고 지금 그 문제 이후로 최근에 임대차 관련된 분쟁이 폭증했고요.
네.
또 심지어는 임차인이 이러한 권리를 이용해서 임대인한테 거액의 이사비라든가 합의금을 요구하는 사례도 많다고 듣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 부작용도 있다. 그런 면에서 주택 임대차 법도 또 위헌적 성격이 있다.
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종합부동산세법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종합부동산세가 원래 만들어진 거는 제 기억으로는 2005년 정도 그 노무현 정권 때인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일단 고가주택을 가진 사람한테 부동산 보유로 인한 세부담을 높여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조세 균형을 맞추겠다는 취지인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부동산 보유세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 재산세는 지방세예요.
음,
그 지방자치단체가 걷는 것이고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입니다.
네. 국세죠. 네.
그래서 사실은 세금의 성격이 다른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과표도 9억이란 과표도 상당히 오랜 기간 유지가 돼 왔고 그 다음에 이 종합부동산세의 그 가격을 산정하는 것이 결국은 그 감정평가, 공시가격을 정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시세 반영 비율이라고 해서 지금 정부가 그 공시가격을 갖다 현실화시키겠다라고 하면서 그 목표를 정해놨는데 실제적으로는 그 공시가격을 갖다가 너무 많이 올리는 바람에 이 세금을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1년에 뭐 30%, 40%가 상승하는, 왜냐면은 어떠한 세금도 그렇게 매년 그렇게 과도하게 오르는 세금은 거의 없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부담이 되는 건 맞는데, 조 변호사님, 그렇지만 또 실거래가와 가깝게 공시가격을 조정하는 것 자체가 법적으로 문제가 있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가격을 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이제 우리 이 종합부동산세법하고 부동산 감정평가법에 나오는데요.
네네. 네. 아하.
사실은 저도 이게 자세히 보지만 이 가격을 정하는 절차가 되게 불투명해요.
네. 음.
예, 어떻게 정하는지 어떤 기준인지 어떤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불투명하고 이거를 다투는 기간이라든가 방법이 너무 지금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왜 사실상 이렇게 과세를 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고 투명해야 되거든요.
아. 네. 음. 네. 음.
그래서 납세하는 사람이 아, 내가 이런 법에 따라서 이렇게 내는 것이 내가 당연하다.
네네. 음.
그러니까 납세에 대해서 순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순응하지 못할 정도 과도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예, 그거에 대해서 내는 사람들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거죠.
네네. 아하. 네.
특히나 일가구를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 고가주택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돈을 마련하기가 어려운 사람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집은 비싸지만.
조 변호사님께서 이렇게 차근차근 부동산 3법입니다.
네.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주택임대차보호법, 종합부동산세법. 법이 세 개나 나오니까 저도 어렵지만 <laughs> 청취자분들도 어려우실 것 같은데, 부동산 정책이라는 것이 이제 부동산 법하고도 관련은 있지만 상당히 또 우리 부동산 정책은 최근 들어서 또 국민 여론의 영향을 받고 또 정치적으로 또 판단되는 경우들이 또 워낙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말씀하신 그 종합부동산세법과 관련해서 지금 상위 소득자 2%만 부과하겠다.
네. 예.
그러니까 부동산 자산을 가지고 있는 상위 2%만 부과하겠다. 이건 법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종합부동산세는 어차피 일종의 좀 부유세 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어떤 여력이 있는 사람이 더 세금을 내도록 하는 것이 예, 사회도 공평하다라는 취지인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뭐 그거는 동감을 합니다. 그게 2%든 3%든. 그러나 네.
잠깐만요, 변호사님. 부유세가 법으로는 문제가 없습니까? 부유세.
부유세라는 것도 뭐 입법에 의해서는 할 수는 있는 것이죠.
잘 사니까 세금을 매기겠다.
더 많이, 어차피 사실은 우리 소득세도 누진세율이잖아요. 또 많이 버는 사람이 더 세금을 많이 내고 있고, 사실상 국민의 10%가 소득세 90%를 내고 있어요.
네네. 아,
우리 현실이.
아하. 네.
그러니까 그것도 어차피 이게 부유세적 성격이 있다고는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부유세라는 건 이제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소득세와는 좀 다르겠지만, 그런 사람이 더 많이 부담을 하게 하는 건, 그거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네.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것은 뭐냐면, 국민의 2%만 적용되니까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음. 네. 음.
그 사람들이 세금을 내더라도 우리한테는 헌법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재산권 보장 조항이 있고, 그래서 그러한 세법을 만들 경우에는 그 이제 헌법에 위반이 되지 않게, 그리고 기존에 신뢰해야 될 이익이 있다든가, 그리고 그 세부담이라는 것이 급격하게 증가하거나, 그 다음에 어떤 그 사람한테 도저히 용납할 수 없을 정도가 되면 그거는 위헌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아하. 네. 음. 음, 네. 음, 네. 아, 헌법과 배치된다고 보시는군요.
네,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차이의 문제겠지만은 과도한 세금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집을 팔아야 된다든가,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가 이사 가고 싶지도 않은데 가야 되잖아요.
어, 네. 음, 네네.
네, 그런 경우도 어떻게 보면 헌법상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는데, 예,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종부세라든가 양도세의 과세, 중과세로 인해서 어떤 지역에서는 그거를 팔면 더 작은 집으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하. 네. 네.
근데 네.
자, 부동산 3법에 대한 위헌성도 제기해 주셨는데 어떤 식으로 보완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울까요?
네, 지금 이 부동산 3법의 그 재개정을 보게 되면 사실은 그 국회에서 심도 있는 협의라든가 토론 같은 게 좀 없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위헌적인 문제가 나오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국민들이 국가를 상대로 불법행위 소송을 제기는 할 수 있지만 그리고 개개인 국민들이 다 할 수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잘못된 것은 다시 국회에서 논의가 돼서 재개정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네. 자, 법은 법치주의에서는 기본이죠. 무엇보다도 좀 더 적극적인 소통, 또 국민 여론도 수렴하고 또 법의 원칙에 맞게끔 법이 적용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입니다. 물론 정치적인 또 평가나 판단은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 부동산이 민감하고 우리 청취자분들은 난 다른 생각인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연 어떤 점들을 우리가 좀 더 생각해야 할지 오늘 조용주 변호사님 모시고 알아봤고요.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서 한 번 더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